살아계신 주님, 원근각지에서 이십일 년 동안 아버지 회의와 행사 때마다 출석하시는 우리 회원들 주께서 아버지 돌아보아 주시고 오늘도 먼 곳에부터 가까운 곳까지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오늘 이 발걸음이 임시총회에 모든 아버지 의견을 왔사오니 주께서 복되게 하시고 주의 종을 인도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박천 목사님 뭐 안 틀리는데 이 순서 제가 먼저 보는 거 거기에 딱 들어가 있네. 자, 그래도 여기 메시지가 그대로 있고 본문이 거기 실렸습니다. 봉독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오 절. 사도 바울의 두 번째로 고린도에 선교했을 적에 예, 나타나 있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해서 살게 하라. 저와 목사님들은 다른 사람하고 틀립니다. 그죠? 우리는 사역자잖아. 항상 기도할 때마다 주의 종이라고 고백하잖아. 내 가족이 있고 처자식이 있어도 처자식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그들은 식구들은 양육은 하지만 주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어, 주를 위해서 사니 세상 사람들이 볼 적에는 제가 가끔 가다 보면은 아주 공정을 나라나 노고나 뭐 이렇게 마크를 붙인 것이 꼭 여신이 들어서 저울을 들어가지고 평등에 평정, 공의, 정의, 이 대법원이나 검찰청이나 이런 데 가면 그게 꼭 나와 있다고. 어? 어. 신선한 여사, 사람을 생명할 수 있는 태와 자궁을 가진 여자를 그래서 남자도 아니야. 딱 해서 저울이 딱 해서 어? 어, 공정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예수는 우리 안에 와서 공정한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해요. 또 사람들의 사는 데는 모순이 되고 어떤 전적으로 어, 열심 같은 게 나타나지만 그래도 예수를 위해서 간다면 그것이 그분은 우리의 삶의 주관이 되신단 말이지. 네. 다른 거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내가 그 사도 바울이 나오는 어떤 영상이나 그 미국 선교부들이 보면 영화가 많습니다. 나 바울 영화를 한 스무 개 봤어요. 응? 긴 거는 여덟 시간짜리도 있어.
어. 그래서 미국 같은 데 선교가 강하고 이 기독교가 너무나 자리를 잘 잡아서 그런 교회가 형성이 되고 국가에서 인정해준 마치 세금을 포탈해주면 말하자면 그런 영상 제작하는데 교파도 틀린데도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나 그 선교센터다 우리 목사님도 한 이십 분 데리고 들어갔었는데 매 주마다 오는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육십억씩 와. 육십억. 한 주에 육십억. 한 달에 얼마야? 수백만 달러씩이 매일 세상을 떠나는데도 계속 전 미국의 교회가 다 오고 영국 교회가 지원하고 카나다 오고 그거 가지고 그 기관에 그 돈만 헤쳐서 각 나라로 보내는 그 선교 사업부가 천 명이야, 직원이. 야, 난, 난, 나 기독교에서 진짜 나 이건 세계사 말만해. 나 그거 보고 놀랐어요. 어? 그리고 그 메시지가, 그분의 메시지가 계속 이렇게 그 선교를 통해서 나가. 그거 듣고 예배당 안 가도 예수를 믿으면서 나 진짜 가정적 뭐 농장인가 가정적 뭐 옛날 그 종파에 보면 그런 종파가 있는데 나 그거 보고 예배당 안 가도 예수님 사진 놓고 나 예배당 많이 봤네. 재벌도 시간 없는 사람들 비행기 안에서도 드리고 그런 선교에다 내가 비교를 해본다면은 나 같은 건 지금 오십 년, 올해 오십 년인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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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목자라고 가면서 없어. 죄인이라고 내 고백을 해요. 여기도 내가 딱 보니까 이게 오래전 우리 김용도 목사님한테 번역해서 준 거네. 여기 나와 있네 이거. 어? 내가 이 양반한테도 내가 형님 난 죄인입니다. 어? 아유 왜 그래? 안드로포스, 안드로시스. 사람이 살아서 있는 동안만 예수 믿잖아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 우리 시신 갖다 놨고 그분이 교회에서 충성을 하고 예수님께 잘 믿다면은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아 옛날엔 교회에서 장의를 치러주잖아. 그 장애는 죽은 시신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성령을 위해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유험을 하고 교회에서 다 이렇게 이렇게 장례식을 내가 많이 봤잖아요. 지금도 그게 안 돼, 법으로. 어. 자, 여기 보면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참 중요한 거야. 어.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차별 없는 겁니다. 검둥이나 흰둥이나 로마이나 헬라이나 이스라엘 민족이나 차별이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거나 안 믿거나 관계없어요. 우리는 지금 안 그렇잖아. 예수 안 믿는 건 내 형제라고 안 해. 예수를 고백하면 형제라고 그래. 어? 이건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똑같아.
난 성지순례 갔다 오면 이 목사님들이 그 교회에서 장로님들이나 평신한테 뭘 가르치는지 몰라도 나는 거기서도 살기도 오래 살았지만 이스라엘 갔다 오면 꿈 깨는 게 내가 무지하게 많아. 새로운 게 꿈 깨는 게 많다고. 그러니까 어저께 같은데 오늘 같은 때는 금요일과 토요일, 내일이 주일이야. 주일을 섬기는 사람도 있고 대개 안식을, 예, 예, 히브리 민족들은 구약을 많이 따라서 그 어, 안식을 많이 지키는데 어저께나 오늘쯤 토요일 되면은 이 예루살렘 성전의 주변을 앞에 예루살렘 성 그게 얼마나 냐면은 얼마나까? 서울운동장 저기 우리 저기 그 저기 올림픽 경기장 팔팔 경기장 그거 한 네 개만 해, 네 개. 어? 혼자 걸어가지고 한 한 시간 걸려. 뺑 돌으면은. 어? 잠실 운동장 내가 한 바퀴 돌면 십 분이면 한 바퀴 돌아버려. 그거 한 네 개만 하는 게 예루살렘 성이라고 그 안에. 근데 거기는 거기 지금까지 전기도 전부 땅속에 들어가지고 위로 못 나와. 집도 모형도 그대로 해야 돼. 신도물 안 돼. 그래서 아랍전쟁 할 때도 보면은 그런 데에 우리 하나님은 갔다 그래가지고 거기는 포를 안 쏴. 저 텔아비브 이런 데만 하이파 이런 데만 그냥 미사일 발사하잖아. 어? 근데 여러분들 봤을 거예요. 육이오 전쟁에도 패트리어트 네 개 갖다 놓고 그 서른 개를 다 잡아내고 딱 한 발 두 발 하나 나오더라고. 약간 그 옆에 떨어진 거. 북한은 안 돼요. 일본에서 지금 패트리어트 네 대 갖다 놓고 대기하고 있는데 백발백중 맞춰버려요. 우리 핸드폰보다도 약 백만 배가 빨라. 핸드폰의 오차보다도 백만 배가 앞서가는 게 이 미사일이라고. 잘나 쏘는 게. 피할 수가 없는 거야 그거. 응? 우리가 참 좋은 세상 살아. 어저께 내가 우리 미스터들이 말이야. 어? 그 심해 잠수가 그거 이 주 만에 건졌어. 까던데. 깡투야 깡투. 이게 무슨 은하계 딱 해서 지중 위에 올라가면은 여기서 약 십 분 동안 미사일이 저 높이서 올라가면은 거기는 육천 도에서 만 도가 되는 거야. 이런 쇠는 다 녹아서 없어져. 탁! 총알 나가는 식으로 나가니까 그게 불이 안 나지. 저 북한도 그런 건 저건, 저건 미사일이야, 미사일. 저건, 저건 폭탄이지. 어디에 올라가. 참, 나 기가 막혀. 자, 여기 안드로포스는 뭔가? 안드로포스. 응? 응. 사람 안에 성령이 들어와 있다. 그러니 너와 나와 이 민족을 위해서, 이 온 백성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는데, 어? 어. 뭘 걱정이냐? 늘 내가 말했잖아요. 어?
신학교에서 가르치느라고 내가 월세금도 많이 내고 가서 원어 좀 배우고 그 사람들한테 뒤에 종들한테 가르칠 거 아니야. 자, 사람 안드로포스 안에 뭐가 들어갔다? 성령이 들어갔다. 성령을 뭐라고 그래? 우리 한국말로는 성령이라고 그래. 근데 이게 헬라에서 여기서 뭐라고 그래? 프뉴마토스라고 하잖아. 어? 프뉴마토스가 뭐야? 프뉴마토스가? 성령이 프뉴마토스라고 그래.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 첫째는 숨 쉬는 거. 자, 이건 내 입은 벌리지만 내 숨 쉬는 건 안 보이잖아. 콧구멍 들어가고 입으로 안 보여. 두 번째, 선풍기는 보이지만 바람은 안 보이잖아. 두 번째는 바람. 하나는 호흡. 세 번째는 지금 이렇게 조목수같이 움직이는 거. 이게 생명체. 살아있는 생명체를 성령이라고 그러는 거야, 성경에서는. 근데 우리말로는 성경만 따지면 우리 장로님, 우리 옛날 그 총신대, 예? 그날 목사 이렇게 있는데 장로님, 성령님들 따라 그러니까 아, 나 봤어요. 예수님이 그냥 이 산, 이 진말하더래. 그리고 타고 오시는데 그분 성령이더래. 이래, 이래, 이래 바보 같은 소리가 하고 앉았으니 되겠냐고, 이거. 그게 아니에요. 생명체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 히브리인들은 거기다 물을 또 따라. 물은 물인데 물이 색깔이 있냐? 생명체. 야, 내가 사십 일 만에 한 자매들 한 배에서 나온 사남매가 사는데 걔들이 어릴 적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 장글에서 살아가는 법칙을 보고 어? 그 열매, 그 오이, 오열매 열매에다가니 그 쓴바위 거기다 넣고 또 나무 껍데기 진, 지금 같으면 그 야자나무 같은 거 진을 빼가지고 섞어가지고 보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조금만 송편만한 거 하나씩만 먹고 그 사십 일 까딱 없잖아. 야, 나 그거 보고 그냥 진짜 참 대단하네. 어? 성령의 사람이 대한다 그거지. 어, 사람은 사람인데 살아가는 방법이 틀려. 어? 어? 우리 예작년에 조선 목사님 여기서 우리 만난 지 벌써 이십오 년인데 그전이나 우리 학교나 또 개인 노예나 또 교회에서나 놀란 사람들 많다고 내가. 잘한 것도 없어요. 성령대로 이끌림 받아 가자 이렇게 한다고. 근데 사람들 보면 또 정말 누구야 말이야 나. 저 사람 보면 빚도 많이 지고 말이야. 재판도 많이 받고 그런다는데. 응? 오늘 양창 목사님 오셨네. 형님, 나 이거 어쩌면 좋까? 저때 내가 열흘, 열흘 전에 법원 갈 때. 왜? 내가 일주일 후에 재판하는데 지금 판사가 뭐 하나 써내라고 오는데 우리 변호사가 빨리 오랍니다. 왜냐니까 홍역기하고 홍역기 여러 번 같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팔 년 전에 일 년 동안 서기 한 번 했었어. 팔 년 전에.
홍혁기 목사하고 김원식이, 예? 땅값도 아직 달라는 그 두 사람이 그렇게 욕을 하고 그냥 고발하고 맞았다고 때렸다고 해서 양창 목사님이 딱 거기 그 경찰서장한테 내가 지금부터 십몇 년 전에 나 홍혁기하고 만난 적도 없었고 저 김원식이하고 얼굴도 모르고 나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양창부가 여기 이사라고 예작년에 나한테 맞아가지고 진단 육조 났다고 갔다. 그 해월경찰서 종로 가가지고 그런 적 없다고 말이야. 가지고 전부 우리, 우리 박천 목사는 다 무혐의로 나왔는데 그 사람이 컨테이너 갖다 놓고 삼 년 동안에 낙고당 업무방해했는데 이게 벌금이 칠천만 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항소해서 지금 고등법원인데 내일 모레 재판하는데 형님 나가서 그 취하해야지 안 되겠습니다. 변호사한테 말한 게 안 되고 나도 직접 오라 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왜 취하려고 그래? 돈이 많은데. 자, 생각해 보시오. 지금 한 사람은 여기서 있던 사람은 조그만 컨테이너, 컨테이너 또 뭐? 삼팔짜리가 뭐가 조그만 갖고 거기다 비행기 갖다 놓고 우리 오늘 안 나왔네? 이민수 목사가 나한테 정보를 제공하는데 저 사람 지금 판대티개 속에서 지금 사는데 비 오는 날 되면은 목사님이 조그만 일 인용 텐트 가지고 삼 인용 텐트 하나 사다 줬으면 좋겠다고 이런단 말이야. 나한테 몇 년 전에. 그 사람이 지금 벌금 칠천만 원 났다고 하는데 어? 김원식이가 나 취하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취하는 조건이 우리 변호사가 안 해주려고 그래. 왜 돈 줘서 변, 변, 취하는 조건이 하나는 목자고 사람은 사람인데 목사를 믿은 지가 지금 한 삼십 년 됐고, 두 번째는 저 사람이 돈, 내가 보기에 돈이 하나도 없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게 하나도 없고, 세 번째는 뭐냐, 저 사람 나는 진짜 목사 가짜 목사가 구별이 되니 나도 거기 목사라고 하는데 진짜 목사가 돼야지. 거기서 하지 말고 그 사람들이 고송을 해가 다 빼면서 내가 다 빼서 내가 어? 괜히 취하려겠다. 하, 그래. 당신 손을 꽉 잡아요. 변호사가 지금 의뢰받아가지고 삼십만 원이 변호사가 어쩐지 모르는 거야. 어? 하, 목사인데 진짜 목사 만났네. 그래서 홍혁기 이거 다 해줬어요. 근데 김혜영 목사한테 내가 전달했지. 아마 그거 했을 거야. 두 번째, 박순경 옆에 있는 김종만이 작년, 그것도 작년 일 년 전에 그때도 육천만 원 나왔어. 벌금이. 그때 컨테이너 갖다 놔서 두 사람이 컨테이너 갖다 놨잖아. 트럭까지 갖다 놓고. 우리 김재영 목사 참 그거 보고 멍하니 그 아들 사람 해. 아, 나 나 컨테이너 바로 차까지 트럭 한 오 톤 트럭 갖다 놨으면 어떻게 될 거야? 근데 경찰관이 그 관악파출소 소장에 목사님, 목사라도 이거 이건 법으로 대처를 해야 합니다. 우리 저 못 그러니 어쩌면 좋습니까? 아, 나 그거 뭐 고소 안 해요. 내가 할게, 내가.
그래서 목사님 인정만 해줘. 예. 그분이 저서 동전 저기 동전 경찰서 갔다 나왔어. 하나 가지고 우리 그 나가서 나와서 그것도 치하했어. 박승재 와서 막 피는 거야. 목사님. 저 사람 지금 노가다 다니는데 기탁은 돼 있지만은 참 번만 좀 치하해 주시오. 아, 목사님 하라는 다 할게요. 그 좋다. 너도 치하하라. 그래서 그거 치하해주고 박승재도 내 그 교민들 하나 치하해서 지도 그만두고 있어요. 사람은 사람이지만은 성경대로 사람이 살아갈 거 아니야. 사도 바울은 진짜 이천 년 전에 예수 믿으면 다 벼락을 맞고 집안이 망가져버리고 다 처형당하는 이런 시대에 예수 믿으면서도 오늘 한 말씀 보시오. 어? 예수님 말씀 다음이지. 성령의 사람이지. 오늘 이게 임시총회를 지금 이제 네 번째에서 옛날 현수 오월 십삼일에 써있어. 지금 사십 일에 다시 하는 거예요. 야, 이거 어쩌면 좋냐 이거. 어? 김재현 목사하고 나하고 이제 얘기도 많이 하고 여기서 연기도 했다가 이제 또 delay도 했다 별게 다 있는데 오늘 임총에 쓸 것도 없고 해 남길 것도 없다. 딱 한 가지다. 제가 이거 하나 딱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 갔어? 어? 총회 상정하고 다 나와 있으니 양창 목사님 그거 참 가져갔지. 검토하고 다 이미 다 끝난 거. 총회 끝나고 공증 다 하고 회의록 다 남아서 도장 다 찍어서 다 나온 거. 그거 가서 아직 마무리가 안 됐으니 그거 임총에다 올려서 어? 김재현 목사 어제 밤에 나 전화해서 오늘 사임서 가지든지 목사님 내가 해임하든지 아무 관계가 없다. 우리 김재현 목사가 말한 거 다 들었어요. 너무. 아무 관계가 없다. 이분 진짜 목사가 할 것이니 실수해 마라. 아, 그럼 내가 참여해야겠네. 와라. 봐, 순서 늦잖아 내가. 어? 제일 어른이니까 순서 늦어야 할 거 아니냐. 너 늘어라. 아, 목사님, 우리 박찬 목사님, 아니, 안 온다고 했어요. 목사님 바쁜 일이 있다는데. 그래도 늦어야 돼, 순서에. 누가 봐도 이게 늦어야지. 이사장인데 이거 안 넣으면 어쩌냐. 어? 오늘 왔잖아, 이거. 오늘 완전 진짜 김 목사 늦지 말아서 안 온다 했다. 오늘 하고 있으면 이사장이 섭섭할 거 아니에요, 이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하룻밤 사이에 일이 돌아가지만은, 어? 이게 되겠어요? 근데 마침 거기 딱 보니까 오늘 여기 순서지에 딱 보니까 우리 박천 목사님이 잘 치는데, 예? 야, 여기, 예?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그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어? 어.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 죽는 것도 나에게 유익함이라. 이것도 사도 바울이야. 빌립보 옥중에서 빌립보 교회 보내면서 죽고 살고 하는 거 따지지 말아라. 예수 믿다 끌려가서 오늘 죽는다는 거 처형되는 사람인데 아무 생각지 말아라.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이 천국이, 어? 만타크스트 마이티. 예. 자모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 그러지 마. 또 뭐, 내 안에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가 사람이지만 내 안에서는 성령이 있으니 내가 죽고 사는 것도 예수한테 유익한 거 아니야. 예수 믿다 내가 죽고 죽은 거 있으니 나는 죽었지만 영원히 그 지금 지금 이천 년까지 오잖아. 그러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복 받으려고 죽는다. 이게 초등학교 가서 내가 하면요, 현수 받고도 보면은 시험 받을 사람 많을 거야. 이리가 진짜 때 와가지고 눈치하고 그래. 근데 믿는 사람들은 하면 이러지. 초등학교에서 춤추는 사람도 있어요. 야, 이게 거짓말 아니다. 내 죽는 것도 복이다.
아멘.
아포다네이스, 아포타네이. 죽는 것도 복이라. 모크라스피미. 헬라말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죽는 것도 유익이 있다. 유익이. 예, 예. 이득이다. 예수한테만 이득이 있는 것이다. 교회에 이득이 있고 믿는 자에게 이득이 있다. 어. 우리 예장연은 이득을 주는 사람들이 돼야지. 내가 우리 오늘 안 왔네. 어저께 목사님 같이 왔다, 왔다 갔는데 우리 임효수 목사님. 목사님, 우리 어려운 교회들도 많고 어려운 총회도 많은데 후라병사 다 끝났는데 그래도 목사님, 우리 어려운 사람들 좀 걷어주시오. 우리가 맨 처음 만났지만 어렵게 만난 거 아닙니까? 군선사람도 만나고. 내가 그 사람이 그런 거 어떻게 신앙심이 있어서 내가 꼭 여기다 순서도 넣으라고 한다고. 응? 어제 우리 목사님 같이 왔더라고요. 여기. 오늘 여기 같이 가르쳐 주려고, 목사님 가르쳐 주려고 바꾸면 어디 가느라고 오늘. 응? 토요일에 하면 공부하고 그런다더니 신학교 뭐 가르친다더니. 도천된 에무스타네인. 내 안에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내가 죽는 것도 알지만 나는 산 자다. 자, 이렇게 말한다고. 사랑하신 여러분, 진짜 내가 우리 장종현 설립자가 방배동 백석대학교 지금은 총장이고, 어? 아, 학교는 참 설립자 지금 총회장인데 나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그분이 그래요. 저한테.
천안에서 작년에 나한테 일 년 전에 나한테 그래요. 목사님, 아, 목사님도 보고 태교도 보고 연합회도 하고 참 외국도 오래 가 있었고 다 하고 다 했는데 나 솔직히 물어볼게. 진짜 주의 종으로 누구 같아? 누군 누구야? 난 한 분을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하지. 누구 누구야? 누구야? 허광재 목사님이지. 아니, 난 그분 세 번 만나가지고 내가 목사했다니까. 그때 목사님도 만났잖아. 아, 방배동 그 자리가 조금 텐트 하나 쳐놓고 옆, 옆에 도로변에 중집 하나 있는데, 아, 그게 신학교라는 거야, 그게? 어? 아, 열 평도 안 돼, 열 평도 안 돼. 테이블 하나 놓고 무슨 신학교, 거기다 학생 하나 딱 앉았어. 이야, 이 사람 백장 좋은 사람이네, 젊은 사람이요. 어? 아, 허 목사님 만나기 못 있어요. 창호가 나 와서 좀 도와달라고. 아니, 처음에 거기 있어. 그 교무과장으로 내가 갔어. 야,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내가 뭐 자랑하지만 이런 학교 내가 처음 봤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야. 천안 백석대 한번 가보세요. 바닥 면적이 만 평 되는 건물도 있어. 그게 이십 평 올라갔어. 그게 이십만 평이야, 건평만. 그런 건물도 있고 만 이천 평으로 올라간 건물도 있어. 어? 거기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그 그리스도 만들었는데 그게 만 이천 평으로 이십 평 올라갔어. 그런 건물이 스무 개야. 방배동에 다섯 개고. 난 세계적인 학교도 대개로 내가 있던 트리니티 시카고 있었고 뭐 어디 다생도 일반 학교나 일반 대학이나 신학대학이나 백석대학 반도 안 가. 총신대도 그렇고 우리 목사님은 통합측 장신대도 그렇고 다 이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야 진짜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근데 무릎을 탁 치면서 눈물을 불쑥하더라고. 나는 허광재 목사님 만난 지가 난 장가 들고 만났지만 당신은 중학교 일 학년 때 초등학교 때 만났잖아. 당신 담임 목사 아니야 그 사람이? 어? 저 본문은 감리비에? 맞아요. 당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말을 조심해야 돼. 어? 아, 목사님, 아, 용서하셔. 참 은혜가 있는 사람이야. 나가 조상날 대통령보다 더 그냥 이 꽃을 말이야 한 삼십 미터 차시는 거 그건 뭐 이천오백만 원 주고 삼 일 동안 만졌다는데 그 허목사 사진 해놓고 한 시간 동안 울면서 설교를 하는데 내가 은혜 많이 받았는데. 어? 야, 내가 저 정도 제자라면 저 정도 제자는 대단한데 말이야. 어? 우리 예장위원회 호흡을 때까지 국가기관에서 복음주에서 인정할 때까지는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됩시다, 목사님. 예, 성령이 이끌리는 사람, 남들 보면 볼벌 무슨 같아도 볼품 없어. 볼품 없어도 아, 이 사람 만나면 참 내 마음이 편타 하는 것은 돼야 돼. 예. 그래서 참 우리가 많을 적에는 막 칼칙교사 막 그랬었잖아. 어?
장소가 없어가지고 그냥 제일 대형 호텔에서만 만나서 총회도 열고 오백 명, 칠백 명 들어가는 데서만 그런 밥 먹으면서 한 시간 동안 밥 먹고 회의할 데가 어디 있어, 대한민국에. 특급 호텔만 몇 군데만 있지. 또 일로 와서 일로 오게 된 동기가 유월달에 우리 김재원 목사님이, 응? 목사님 자기가 써왔어. 일부러 우리 총회 회의록 보라고. 공중에서 작년에 이십사 기 정기총회 회의록 맨 뒤에 딱 보면은 운영권 승계 약정서 있는데 김재원 목사 써가지고 왔어. 목사님은 설립해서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왔으니까 내가 어? 고마워서 초대하고 여기다가 내가 판매, 판매금의 십일조를 떼어서 꼭 하기 전에 목사님 오고 다 결제 받고 보고하고 예장연에 선교는 이끌어가라고 제가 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번에 백 평을 준 거야, 백 평을. 와서 이렇게 해서 세미나 하면 좋잖아. 회관 갈 것도 없고 사람 삼십 명, 오십 명 좀 받는 회관 가면 되겠어? 그래서 돈도 안 주고 여기서 없고 이게 돈 주는 거. 야, 감사하다. 이거 했어요. 어? 지금은 그런 약속이 잘 안 됐지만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온 거야. 어? 양창 목사님이 어렵다고 그래서 아, 한 일 층이나 이 층이 좋겠다. 그래서 기차 타고 다니는데 전동차 이 층이니까 지하철도 주르륵 오르고 어? 아, 이게 됐어. 그 박, 박, 우리 저 신사모님 또 허리 아파가지고 이게 종용 같은 내가 두 번인가 내가 이렇게 서가지고 계단에서 이렇게 쉬는 걸 봤다니까. 내가 몇 번 봤다니까 목적을 뒤에서 그냥 앞에 가지도 못하고 우물우물 하다 올라간 다음에 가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건 엘리베이터 있는 데로 가야겠다. 이제 전부 나이가 다 걸음자들이. 오늘 말한 같이 성령의 사람이 되면은 어디든지 간에 주님이 우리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사람, 복음적인 삶이 되고, 그래서 내가 이걸 연구해서 지금 한 사십 년 동안 이것만 외치는 거야. 맨날 우리 박승 목사 치면 제목도 똑같은 거예요. 어? 생명신학과 생명있는 사람. 거기다 이제 하나 더 붙은 거 이제, 어? 삶이 이루어져야지 안 되면 안 되겠다. 어? 내가 이종태 목사님 보고 내가 싸우고 나서 삶이 돼야지, 삶이. 그 뭐지? 생활이 안 되면 가짜 목사라니까. 그때부터 내가 오 년 전부터 삶으로 붙인 거야, 저거. 삶이라고. 생활이 돼야 돼, 생활. 숨 쉬는 사람을 위해서 예배당 있잖아. 숨 쉬는 사람에서 예수 믿잖아. 숨 거두면은, 숨 거두면 성령이 끝난 거야. 이제 성령만 안 보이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 쉴 동안만 열심히 살아서 남에게 피해 주지 말고 잘 문제가 있어도 잘 화합해서 가야 한다 이 말이지.
기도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같은 종으로서 살기를 원합니다. 어떤 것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위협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우리 남녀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